안녕하세요. 파산관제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예, 오늘은 이번 시간에는 파산 면책 접수 시부터 면책 확정 시까지 얼마나 걸리는가. 오늘은 수원지방법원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수원지방법원 대법원 사이트에 파산회생 공고란 수원법원 거를 지금 띄워놨습니다. 일리 이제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제가 미리 좀 검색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수원은 제가 작년에 이제 어떤 수원에 계신 관재인 우리 법대 후배하고 통화를 했는데 수원도 많이 빨라졌다. 왜냐면 제가 이제 수원에다가 저희가 접수를 해보면 <clears throat> 과거에 이제 파산 선고하는데 1년 혹은 10개월. 근데 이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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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들더니 뭐 이제 지금 많이 좋아졌습니다. 6개월 만에 선고를 합니다. 예를 들어 제가 검색한 사건 중에 2020년 10월 달에 선고한 게 10월 달에 접수한 거를 4월 달에 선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딱 6개월 걸린 거죠. 11월에 접수한 것도 4월에 선고한 게 있습니다. 이건 5개월 걸렸죠. 그러니까 수원도 지금은 5개월에서 6개월 정도 만에 선고를 한답니다. 선고를 하고 선고 후 2달 후에 이제 제1회 집회기일을 갖거든요. 그 사이에 이제 관재인한테 배정을 해서 사건 조사를 해서 수원도 마찬가지로 송달에 문제가 없고 채권자 이의 없고 관재인이 조사해봐서 아무것도 뭐 털 게 없다. 뭐 재산, 소득 아무 문제 없어요. 그러면 굳이 주저할 이유 없죠. 그러면 1회 집회 끝나고 수원도 선고까지 6개월이니까 1회 집회까지 2달 더하면 8개월. 8개월 만에 끝나는 겁니다. 그래도 어떻습니까? 서울보다는 두세 달 더 걸리는 거죠. 두세 달. 두세 달이 뭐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별거 아닌 시간 같지만 또 채무자 입장에서는 또 면책을 기다리는 사람 입장에서는 다만 뭐 이거를 임의적으로 빨리게 할 수는 없죠. 인력도 충원해야 되고 그 판사들의 어떤 시간도 거기다 투입을 해야 되고 하는 거기 때문에 점점 점점 빨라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6개월에서 지금 6개월 정도는 이거 지금 다 제 검색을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수원도 <clears throat> 최근 폐지된 사건이 다 6개월. 물론 이제 면책도 그 시점에 그대로 한다는 전제하에 하는 겁니다. 이게 다 6개월 만에, 아니, 8개월 만에 폐지가 되고, 6개월 만에 선고, 8개월 정도의 폐지. 8개월 만에 이제 수원도 면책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고, 앞으로 점점 더 빨라질 것으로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수원이 뭐 예전에 늘어지는 걸로 참 악명이 높았죠. 그렇죠? 이거 한번 여러분한테 직접 한번 검색해 볼게요. 자, 파산 선고 결정 이거 한번 볼게요. 이 송지훈이라는 채무자가 언제 파산 선고가 됐냐면 4월 27일 날 파산 선고를 됐어요. 그쵸? 근데 지금 이 사람이 언제 접수했는지는 나의 사건 검색을 해봐야 합니다. 제가 한번 검색해 볼게요. 2020 하단 12735, 2020 하단 12735, 12735. 이름 치면 송지은. 저의 의뢰인, 아니, 제가 한 채무자 중에서 똑같은 이름이 송지은 씨 있었는데 면책됐는데 동명이인이 워낙 많아서요. 그쵸? 한국은 321 딱 나오죠. <clears throat> 이분이 4월 27일 날 파산 선고를 받았어요. 그쵸? 근데 제1회 집행이 6월 29일입니다. 그 다음에 접수는 10월 29일이에요. 10월 말이니까 11, 12, 1, 2, 3, 4. 딱 6개월 만에 선고를 받았죠. 그리고 6월 29일 날 이날 면책 결정이 내려지진 않겠지만 이 채무자께서 아무 문제가 없다. 채권자 송달도 완벽하고 주소도 다 보정됐고 관재인이 조사해봤더니 면책 불허가 사유도 없고 부인권 행사 대상 사건도 없고 뭐 소송 진행 중인 거 없고 뭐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한다고요? 파산은 폐지하고 면책은 이용하면 되는 거죠. 그럼 이분도 8개월 만에 끝나요. 그럼 서울은 어제 제가 뭐 방송에 10개 재판부를 다 뒤져봤지만 빨리 끝나는 데는 3달 반. 그렇죠? 4달. 그 다음에 조금 늦게 끝나도 6개월에서 7개월이면 끝납니다. 그렇죠? 아주 전형적인 한 방에 끝나는 사건을 기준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에 뭐 채권자 이의가 있거나 관재인이 조사를 했는데 협조를 안 해서 밀당, 밀고 당기고 무슨 소송 계류 중이어서 그 사행의 소송 걸려서 뭐 질척거리면 그건 뭐 수원이고 서울이고 뭐 똑같아요. 그거는 1년 걸리고 2년 걸리고 그 다음에 뭐 어디 부동산 매각해놓고 경매 진행 중이거나 아니면 매각 사이트에 잘 안 팔린다 그러면 한 1년 이상 걸어놓죠. 그런 사건은 예외고 제가 지금 기준으로 하는 거는 파산 면책의 거의 100% 그냥 쉽게 끝나는 사건을 기준으로 하는 겁니다. 그런 사건조차도 옛날에 수원에서는 1년 걸리고 10개월 이상 걸렸는데 지금 8개월로 당겨지고 선고는 6개월 만에 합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수원도 이제 아주 점점 개선되고 있는 것 같아요. 아주 바람직한 현상 같아요. 수원법원 화이팅입니다. 예, 그래서 수원도 좋아지고 이제 제가 이제 인천도 요 다음 사건은 이제 다음 동영상 인천으로 갈 건데 인천에 신청한 게 8월에 신청했는데 3월에 선고가 됐어요. 7개월 걸리더라고. 뭐 인천도 많이 좋아졌죠. 그렇죠? 인천이 옛날부터 좀 빨랐는데 앞으로 지금 더 좋아졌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수원도 <clears throat> 그래서 뭐 과거에 수원이 뭐 1년 이상 걸렸다 이런 소문에 할 필요 없이 실제로 여러분들이 한번 채무자가, 아, 내가 지금 수원에다가 그 <clears throat> 재판 파산 면책 신청을 했는데 뭐 관재인이 언제 파산은 언제 선고되고 언제 제1회 기폐일 잡는지를 한번 직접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수원도 파산 1단독 있죠? 2단독 있고 13단독 있고, 그쵸? 뭐 7단독도 있고, 그쵸? 이렇게 단독별로, 아, 내가 지금 파산 3단독인데 파산 3단독은 면책결정, 그쵸? 면책결정 한 거 한번 보겠습니다. 실제로. 자, 그럼 이분 2020 하면 11706 이거 한번 검색해 볼게요. 언제 신청을 해서 언제 면책됐는지. 2020 하면, 그죠? 하면 11706, 11706. 이름이 강병옥, 강병옥 860604, 860604 비밀번호 입력을 하면 나옵니다. 이분이 볼까요? <clears throat> 2020년 7월 13일 날 접수가 됐어요. 근데 이제 제1회일이 3월이고 판사님이 언제 면책해 줬을까요? 4월 29일 날 면책해 줬습니다. 그렇죠? 인용 4월 28일. 그럼 7월 달에 접수해서 8, 9, 10, 11, 12, 1, 2, 3, 4. 9개월 만에 면책을 해줬네요. 그렇죠? 9개월 만에. 수원도 대개 면책 결정은 이제 아마 재패 끝나고 한 달 이상 걸리네요. <clears throat> 서울은 이게 한 5일, 일주일 만에 해줍니다. 판사님이 바로. 근데 수원은 뭐 또 이제 판사님이 사건도 정리해야 되고 뭐 그 나름대로 사정이 있겠죠. 그래서 딱 한 40일 만에 면책 인용됐죠. 그래서 한 달 정도 더 걸리죠. 그래서 수원의 어떤 면책 결정은 폐지는 8개월, 면책은 9개월 정도, 선고는 6개월, 선고 후 두 달이 이제 제1회 집회, 1회 집회 끝나고 바로 폐지하고 폐지되고서 한 달 정도 후에 면책. 그럼 수원은 현재 대개 한 9개월 만에 면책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점점 더 빨라지겠죠. 이건 뭐 다 검색을 해보고 자기 사건의 그 담당 재판부를 한번 검색을 해보십시오. 가만히 있지 말고. 뭐 변호사나 그 사무장들이 해줄 수도 있겠지만 본인 사건이니까 본인이 한번 직접 이게 다 공고가 됩니다. 파산 5단도, 그쵸? 뭐 다 나오잖아요. 그쵸? 상속재산 파산 나옵니다.
면책된 걸 기준으로 하면 됩니다. 파산 폐지보다. <clears throat> 면책 결정 공고한 거 나오죠. 이 사건. 그렇죠? 파산 7단독 한번 더 해볼까요? 뭐 시간이 있는데 계속 해보죠. 뭐 2020 하면 12524. 그렇죠? 2020 하면 12524. 12524. 한다임. 002319. 002319. 파산 7단독. 그렇죠? 한번 볼까요? 사건 진행 내용 나오죠. 자, 10월 8일 날 접수했어요. <clears throat> 4월달에 면책 허가 결정 났습니다. 10, 11, 12, 1, 2, 3, 4. 이분은 수원에서도 5개월, 10, 11, 12, 1, 2, 3, 4. 이분은 5개월 만에 면책됐어요. 사실은 수원에서도. 그죠? 수원도 면책 결정이 빨리 난 건 5, 6개월 만에 난다는 얘기죠. 재판부별로 좀 편차가 있죠. 그죠? 그러니까 대개 뭐 좀 빠른 데는 6개월, 좀 늦어도 6개월에서 9개월 정도 걸린다고 보면 되죠. 7단독이 좀 빠른가요? 그죠? 7단독 하나 더 해볼게요. 2020 하단 12560, 12560, 12560, 안교덕, 그죠? 737903, 737903. 공고 게시판에 다 나옵니다. 이럴 때 한번, 그쵸? 10월 14일 날 접수됐죠? 10월 14일 날. 4월 달에 인용됐어요. 11, 12, 1, 2, 3, 4. 11, 12, 1, 2, 3, 4. 6개월 <clears throat> 만에 면책됐죠? 그죠? 수원도 6개월 만에 면책된 케이스가 있습니다. 뭐, 9개월 만에 끝난 것도 있고, 6개월 만에 끝난 것도 있고, 수원도 뭐 이제 거의 서울하고 별 차이가 없다는 얘기죠. 그죠? 파산 13단독 보겠습니다. 파산 13단독. 얼마나 만에 선고하는지. 2020 하단 2006, 2020 하면 2006, 2006. 그죠? 김지은, 김지은, 057867, 057867. 뭐야, 사건이 왜 존재하지 않아요? 잘못했나요? 수원지방법원 2020 하면 2006 김미라구나. 죄송합니다. 김미라. 497107, 497107 나오죠.
자, 이분 7월 14일 날 접수했어요. 그렇죠? 근데 6월 20일 날 의견 청취기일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분은 이거 파산 사건 번호로 갑시다. 예. 7월 14일 날 접수해서 4월 26일 날 선고했습니다. 그럼 7, 8, 8, 9, 10, 11, 12, 1, 2, 3, 4. 이분은 9개월 만에 선고가 되죠. 그죠? 그 다음에 11개월 만에 잡히고. 수원도 뭐 재판부마다 좀 차이가 있어요. 그쵸? 재판부마다. 13단독은 왜 이렇게 좀 늦는지 모르겠네요. 아니, 13단독. 그죠? 이건 뭔가 좀 뭐, 그죠? 13단독, 그죠? 13단독은 좀 늦고, 그죠? 아까 어떤 거는 좀, 수원도 아마 패스트트랙 아닐까 싶어요. 그냥 그 기초생활 수급자나 이런 분들은 좀 빨리 하고, 일반인들은 좀 더 신중하게 보고, 그런 요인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수원도. 그러니까 소송 구조라든가 이런 들어오는 거는 빨리 그냥 면책하고, 그건 뭐 5, 6개월 만에 끝내고, 나머지는 좀 신중하게 보자는 의미에서 좀 이걸 다 뭐 하기 전에는 865, 865, 144, 144. 7월 달에 선고했죠? 아니, 7월 달에 접수했죠? 근데 4월 달에 선고합니다. 그럼 7월 달부터 4월 달까지 기간이 얼마입니까? 9개월이죠. 9개월 만에 선고하고 11개월 만에 1회 집회. 그죠? 이제 재판부별로 좀 차이는 있지만, 뭐, 수원도 점점 아까 보셨지만 좀 빨라지고 있다. 그죠? 그 경향만 한 되죠. 뭐, 경향만. 수원도 너무 뭐, 그래도 수원은 기본적으로 한 10개월 이상 걸리는 것 같아요. 그죠? 13단도. 그죠? 10개월 이상 걸리는 것 같아요. 10개월 이상은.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해볼게요. 14단독도 있네요. 파단 600. 600 백승철 473769 473769. 이분은 2020년 3월 3일 날 파산 선고를 했어요. 그죠? 아니, 접수했습니다. 근데 올 2월 달에 거의 1년 만에 선고했죠. 그죠? 1년 만에. 그리고 이제 13개월 만에 제1회 집회입니다. 그죠? 그 이후로 뭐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바로 끝났나요? 네, 바로 끝났네요. 면책도 됐을 것 같기도 하고, 그죠? 면책.
파면 사건을 보면 되죠. 면책됐네요. 4월 27일 날. 자, 그럼 이분은 신청서 3월 3일 접수되고 13개월 정도 걸렸죠. <clears throat> 이게 아마 예전 수원의 어떤 일반적인 모습일 거예요. 1년 만에 끝난다. 수원은 지금 그러니까 결국 옛날, 아직은 이제 옛날 방식대로 1년 넘는 사건이 이제 막 지금 끝나고 있고, 새로 선고되는 사건 중에는 뭐 5, 6개월 만에 끝나는 것도 있고, 그렇죠? 그러니까 그 빠른 패스트트랙으로 하는 것도 있고, 아니면 과거처럼 한 9개월에서 10개월 정도 걸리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지금 혼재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혼란스러운 상황 같아요. 그래서 점점 관재인들 얘기를 들어보면 점점 빨라지고는 있다. 그렇죠? 이제 그 경향만 믿고 기다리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